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고 하는 것인가? 오늘 말씀처럼 애통하는 자가 어떻게 복이 있다고 하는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어떻게 복이 있다고 하는 것인가? 우리가 쉽게 상식적으로 일반적으로 접하기에는 복이 아닌 것 같은 그런 말씀을 하신다는 것이죠. 근데 이 안에 놀라운 영적인 비밀들이 숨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팔복을 이해할 때는요, 좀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 팔복은 여러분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복을 받습니다라는 복을 받는 비결을 알려주려고 하는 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복 받는 비결을 여러분에게 하나하나 알려주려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히려 어떤 뜻이냐면 바로 이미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의 마음 상태가 이렇습니다라는 것을 설명해 준다는 것이죠. 마음이 가난하면 복을 받는다, 애통하면 복을 받는다, 이런 말씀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의 모습이 이렇습니다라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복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마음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복받은 사람은 마음이 애통하는 사람입니다라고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입니다. 교회 와서요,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듣게 되고 또 듣는 말이 뭐냐면 성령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됩니다. 그죠? 예수님을 내 구원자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구원자로 믿으면 성령님께서 내 속에, 내 마음 가운데 오십니다라는 이런 말을 많이 이제 듣게 될 것이고 여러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처음 이제 예수를 믿는 분들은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하면 저한테 오셔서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리고 속으로 아마 궁금증이 많이 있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뭐냐면, 목사님, 도대체 성령님이, 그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는 거죠. 예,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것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예, 갑자기 마음에 평안이 오는 것이죠. 이렇게 예배할 때 기쁨이 오고 감격이 오는 것, 이런 것들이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오신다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팔복의 이 의미로 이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오셨다라는 것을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보고 싶어요. 뭐냐면 진짜 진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사람이 누구냐면 이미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신 사람이 하나님의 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복받은 사람, 성령님이 내 안에 거하신 사람의 모습은 어떻게 마음 상태가 드러나냐면 바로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면 마음이 가난해진다는 거죠. 마음이 애통하는 마음이 든다는 거죠. 마음이 온유해진다는, 이것이 성령을 모신 사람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계속 우리 나누고 있는 8가지 복, 이 8복은요, 성령님을 모신 사람의 마음의 상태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까? 그러면 그 사람은요, 마음이 사실은 가난해집니다. 아, 나는 하나님께 드릴 뭔가를 하나님께 자랑하기 위해서 드릴 그런 것이 없구나. 내 안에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어떤 선한 것이 사실은 없구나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 나는 영적으로 사실은 빈털터리요, 나는 거지요, 나는 영적으로 파산된 상태에 있는 사람입니다라는 것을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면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마음 가운데 너 그러냐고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그런 마음에 천국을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통치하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시는 것. 이것이 마음이 가난한 자의 복이라는 것이죠. 그 두 번째, 오늘은 애통하는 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애통이 뭘까요? 애통. 막 정말 슬퍼하고 가슴 아파하는 거죠. 애통을 한번 제가 막 찾아보다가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옛날에 우리 어머님들은 음식의 간, 이게 음식의 맛을 맞출 때 뭐를 이렇게 기준으로 맞췄다고 문헌에 기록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옛날 어른들이, 우리 나이 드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라고 돼 있냐면 자기 눈물 맛에 음식 간을 맞췄다는 그런 기록들이 나와요. 굉장한 지혜죠. 자신의 이 체액에서 몸에서 나오는 이 눈물의 그 맛하고 음식의 간을 조절해서, 아, 내 눈물 맛이 이랬지, 오늘은 좀 짜다 안 짜다를 거기에 맞춰서 구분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옛날에 어른들 보면 이게 국물을 데필 때 새끼손가락을 살짝 이렇게 해갖고 체온하고 국물을 이렇게 맞추듯이 내 눈물과 그것을 맞췄다는 거죠. 근데 사실은 여러분, 이거는 그냥 고개를 끄덕끄덕할 얘기가 아니라 이 안에는 뭐가 담겨져 있냐면 사실은 엄청난 여자들의 시집살이로 인한 고달픔과 눈물과 애환이 들어있는 말이라는 거죠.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눈물 서말 흘리지 않고서는 음식 맛을 못 낸다라는 이 속담이 있듯이 그 며느리, 우리 어머니들의 고달픈 삶을 대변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요, 어머니의 맛이란 바로 숨어서 울고 또 울고 눈물 맛을 내지 못하면, 눈물을 알지 못하면 못 내는 그런 슬프디 슬픈 애환과 애통이 있는 맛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애통일까? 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요즘 우리가 큐티하고 있잖아요. 큐티하고 있는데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가 등장한다는 것이죠. 야곱과 에서. 근데 에서가 이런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을 우리 보게 됩니다. 우리 창세기 27장 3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복이 이 하나뿐이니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 우니. 지금 뭐냐면 에서는 형이고 야곱은 쌍둥이 동생인데 이 야곱이 꾀를 내서 형의 장자권을 뺏었어요. 장자권만 뺏은 게 아니라 아버지의 이 장자로서의 축복 기도까지 완전히 빼어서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에서가 지금 막 너무너무 그것을 알고는 아버지에게 매달려서 아빠, 아버지, 제 장자의 축복을 야곱에게 다 줬습니까? 이제 나한테 줄 복은 없습니까? 좀 나한테도 복을 주세요. 그리고 막 꺼이꺼이 막 어린아이가 꺼이꺼이 우는 것처럼 아버지 앞에서 우는 모습을 지금 우리가 성경에서 발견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애통일까? 예. 물론 이것도 애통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성경, 오늘 우리가 읽는 팔복에서 말하는 애통은요, 이런 애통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까 팔복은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 드러나는 마음의 상태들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거하실 때 우리 안에는 어떤 애통이 드러날까요? 바로 여기서 얘기하는 애통이란 죄에 대한 애통을 말하는 것입니다. 팔복의 이 애통은 죄에 대한 애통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마음속에 계신 사람은 내가 하나님께 내세울 것이 하나도 없는 가난한 자다라는 것을 깨달을 뿐만 아니라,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인간이구나라는 것을 인식하게 된다는 것이죠. 또한 이 죄를 내 힘으로는, 내 어떤 능력으로는 벗어날 수도 해결할 수도 없는 나는 영적으로 무능력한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알고 아파하는 것, 이것을 애통하는 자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금 더 자세하게 여러분에게 얘기하면 첫 번째 이것입니다. 애통이란 나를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게 하는 죄로 인해서 아파하고 애통하는 것입니다.
우리 시편 51편 1절과 5절을 여러분이 제가 읽고 9절과 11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1절과 5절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여러분, 이게 누구의 기도인 줄 아십니까? 이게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하나님을 그렇게 충성스럽게 사랑하려고 노력했던 다윗의 기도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지금 어떤 죄를 범했냐면, 자기가 지금 아내가 여럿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의 아내, 그것도 자기에게 충성스러웠던 부하의 아내를 범하고는 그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회개하고 있는 기도를 지금 우리가 시편에서 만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시편의 시를 자세히 보면요, 여기는 하나님 앞에 괴로워하는 이유가, 물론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이 죄가 너무 무겁고 힘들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고 붙드는 것이 분명히 있지만, 다윗의 기도를 자세히 보면 더 괴로워하고 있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뭐냐면 이 죄악 때문에 하나님 앞에 벌받는 것이 무섭고 힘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죄악 때문에 내가 그렇게 가까이 모시던, 그렇게 하나님과 가까이 하던 그 하나님과 떨어져 버렸고 하나님과 단절돼 버린 자신이 너무나 힘들고 너무 아파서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과 다시 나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을 본다는 거죠. 여러분, 죄는 하나님과 우리를 떨어뜨립니다. 하나님과 우리 앞에 벽이 생기게 합니다. 이것이 모든 인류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행복과 사랑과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베푸시려고 하는 모든 은혜들을요, 우리가 잃어버리게 한다는 거죠. 그 하나님께 이 죄 때문에 더 이상 가까이 갈 수도 없고 나아갈 수도 없는 것, 이것을 아파하고 괴로워하는 것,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애통하는 자의 자세라는 거죠. 두 번째 애통은 어떤 것이냐면 이러한 죄를 해결할 능력이 내 안에 없다는 것을 아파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나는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6장에 보면, 18장에 보면 두 사람이 성전에 기도하러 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종교 지도자인 바리새인이고, 한 사람은 사람들한테 막 죄인이라고 손가락질을 받은 세리가 두 사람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는 장면이 드러납니다. 근데 바리새인은요, 성전 앞에 쫙 나가갖고 손을 하늘을 향해 딱 들고 머리를 들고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세상에서 저렇게 탐욕 많고 죄를 많이 짓고 저렇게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저 죄인들과 제가 다름을 감사합니다. 저기 뒤에서 지금 저 기도하러 나온 저 세리와 다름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 앞에 금식도 많이 하고 십일조도 많이 드리고 율법을 잘 지켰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복을 주십시오라고 손을 들고 기도하는 바리새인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그런데 저 뒤에 세리는 가까이 가지도 못하고 얼굴도 들지 못하고 고개를 숙이면서 자기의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두 사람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것을 보시고 예수님이 누가복음 18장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하나님 앞에서요, 내가 철저한 죄인이고 이 죄를 나 자신은 해결할 수 없는 영적 무능력자다라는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 이것이 두 번째 애통입니다. 여러분, 주일날 이제 우리는 보통 순모임을 주일날 지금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순모임, 주일날 식사하고 순모임을 하실 때 저기 두 우리 교회의 유일한 고등학생인 저 두 고등학생들은 뭘 할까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예. 사실은 저 두 고등학생도 제 방에서 저와 같이 순모임을 한답니다. <laughs> 제가 인도하지 않고요, 자기들이 인도를 합니다. 그래서 순모임을 하는데 제가 이제 감사하고 깜짝깜짝 놀라는 것은요, 생각보다 저 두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이해하고 있다는 것에 새삼 제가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근데 지난주에 우리 심령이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는 이런 말씀을 나눴잖아요. 근데 우리 건욱이가 첫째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 이거 다 우리 건욱이한테 얘기해도 되냐 허락받고 하는 겁니다. <laughs> 건욱이가 이런 말을 하다고요. 아빠 오늘 설교 참 좋았어요. 제 마음에 참 와닿았어요. 마음이 가난해져야 된다는 거 제가 참 동의하고 그렇게 되고 싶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 설교를 들으면서 궁금한 게 한 가지가 더 생겼어요. 아빠, 정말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가난한 마음이 되는 게 정말 가능한 건가요?
우리의 힘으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가난한 마음이 정말 될 수 있는 건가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예, 저는 마음이 참 기뻤어요. 그리고 제가 설명할 수 있는 대로 잘 설명을 해줬죠. 근데 한 가지 설명을 일부러 남겨놓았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 가운데 그것이 해결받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뭐냐면, 하나님, 제 노력은요, 하나님이 지금 원하는 나 가난한 마음이 되면 복이 있다고 했는데 저희 가난한 마음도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제가 만들 수 없어요. 하나님, 저 어떻게 해요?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이 자체가 오늘 얘기하는 애통하는 자라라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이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자다라는 것. 하나님, 하나님이 요구하신 어떤 것 저는 할 수 있는 자가 아닙니다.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것, 바로 애통하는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면 우리의 영적인 모습이 드러납니다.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 없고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없을 뿐만 아니라 나의 이 죄의 문제가 하나님과 나를 막고 있고 내 힘으로는 절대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자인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애통하는 자입니다. 그런데요, 애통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애통이 있습니다. 세 번째 애통은 무엇이냐면 나의 주변과 나의 이 사회와 세상의 죄의 문제를 보고 아파하는 것. 이것이 세 번째 애통하는 자입니다. 아마 이런 애통은요, 가장 많이 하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있으면서 예수님이 웃으셨다라는 성경 기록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 우셨다, 아파하셨다라는 기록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이스라엘 그 예루살렘 성으로 딱 들어가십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예수님이 그 앞에서 눈물을 흘리십니다. 왜냐하면 이 예루살렘 성이 하나님 앞에 죄악 때문에 멸망받을 것을 보면서 예수님이 너무나 너무나 북받쳐서 이 예루살렘 성을 보면서 가슴 아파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그렇게 사랑하던 나사로가 죽어서 무덤에 들어가 있을 때 사람들이 아, 예수님 왜 나사로를 이렇게 죽게 만드셨어요? 라고 예수님을 원망하는 그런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이 그 죽음의 문제에 갇혀있는 인간들을 보면서 마음 아파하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1장 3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비통하시면 슬퍼하시면서 그 모습을 바라보시는, 또 심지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이제 그 처형장으로 끌려갈 때 여자들이 막 따라오면서 울 때 오히려 예수님은 그 여인들을 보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스라엘의 여인들아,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와 너의 자녀들을 향해서 울어라. 너와 너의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라고 하시면서 그들의 그 아픔을 아파하시는 예수님을 보게 된다는 거죠. 저는요, 장례를 치를 때 이 하나님의 마음을 제일 가장 많이 더 분명하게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장례. 우리 인간들이 이 죄로 인해서 오는 모든 역경과 모든 환난과 모든 어려움, 특별히 질병의 문제, 그리고 이 죄를 해결하지 못해서 오는 우리의 결과인 이 죽음의 이별과 고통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느껴지는 것이죠. 이것을 누구보다 아파하시고 이것을 누구보다 안타까워하셔서 우리에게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이것을 아파하고 이것을 우리의 이 애통을 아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기 때문에 정말 너무 안타까운 그 죽음 앞에서 그 막 애곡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보다 사실은 더 그 죽음을 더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질 때가 저는 장례 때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복음을 더 힘있게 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애통하는 자는 자신의 죄뿐만 아니라 죄로 인해서 이 사회가, 이 주변이 얼마나 고통받고 아파하는 줄 아는 것. 그렇기 때문에 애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애통하는 자, 자신의 죄가 하나님과 나를 막고 있음을 알아서 애통하고, 내가 이 죄의 문제를 내 스스로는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해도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애통하고, 또 이 죄 문제가 나에게만 오는 문제가 아니라 내 주변의 모든 인생에게 닥쳐있는 처절한 문제의 근원이라는 걸 알면서 애통하는 이 사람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요, 위로해 주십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 위로라는 단어가 어떤 뜻인 줄 아십니까? 위로라는 단어가 함께 있어준다라는 단어입니다. 예, 위로는요, 함께 있어줘도 위로가 된다는 거예요. 막 말을 많이 안 해도 그 사람 옆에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그 사람 옆에 가까이 있는 게 진짜 위로라는 것이죠. 제가 이제 교구 목사를 할 때 예전 교회가 교회가 너무 컸으니까 진짜 여러 가지 어려운 여러 가지 사건들과 일들이 참 많았어요. 그 중에서 제가 기억나는 어려운 일들이 어떤 거였냐면, 어머니가 운전하고 가다가 사고가 당해갖고 뒤에 타고 있던 자기 두 딸과 아들을 보내버린, 사고로 잃게 되는 그 사고를 만났을 때 정말 마음이 저 역시도 무겁고 힘들더라고요. 더군다나 그분이 교회에 얼마 오지 않은 초신자였어요. 이 초신자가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하고 이것을 어떻게 견뎌낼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무거운 마음이 저에게 와서 참 힘들더라고요. 이 사람을 어떻게 위로해 줄까? 그런데 제가 한 분을 딱 보는 순간 그런 걱정이 싹 사라졌어요. 왜냐하면 우리 교구에 그때 얼마 전에 자기 아들을 사고로 보낸 권사님이 계셨거든요. 그 권사님이 그분 옆에 딱 가서 그분을 막 이렇게 안아주면서 같이 눈물을 흘리면서, 사랑하는 성도님, 사실은 저도 몇 해 전에 내 아들을 이런 이런 사고로 하나님 앞에 먼저 보냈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냥 꺼이꺼이 같이 울어주는 그 권사님을, 그러면서 그 권사님과 돌봄과 그 권사님의 위로와 그 권사님의 사랑 때문에요, 그 성도, 그 초신자가 아름답게 다시 힘을 내고 회복하는 모습을 제가 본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위로도, 사람이 이렇게 마음을 아파하는 사람과 같이 해도 이렇게 위로를 받고 엄청난 힘을 발휘하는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떨까요? 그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렇게 죄 문제로 애통하는 자를 하나님은 반드시 위로해 주십니다. 그와 함께 해 주십니다. 그를 싸매어 주시고 다시 일으켜 주십니다. 하나님, 저 죄 때문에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해요. 하나님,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저는 두려워요. 저에게는 그런 도움을 받을 자격도 없는 것 같아요. 저 어떡하면 좋아요? 라고 애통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 너의 죄 때문에 그렇게 마음 아파하는 건 내가 잘 안다. 그런데 그런 너의 죄 때문에 내가 내 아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란다. 그 십자가에서 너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된다는 거죠. 저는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정말 새롭게 하나님의 위로라는 것을 깨닫고 저 스스로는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뭐냐면, 여러분 교회 와서 여러분들이 목사로부터 아니면 여러 주위의 성도들로부터 이런 소리 많이 들었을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 인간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것만 믿으면 우리는 구원받습니다. 이런 말 진짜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요, 그 말씀이 그냥 보편적인 인간들에게 오는 말씀이지 그것이 나의 말씀으로 와닿지 못하고 내 것으로 경험하지 못하는 분들이 의외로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애통하는 자가 하나님께 받는 진짜 위로와 축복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게 이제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와 상관없었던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여러분에게 이런 축복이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예수님의 보혈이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완전히 씻으신 그 능력의 십자가다. 이것이 믿어지고 이것이 감격스러워지는 것, 이것이 애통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의 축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는 죄가 많아요. 하나님께 갈 수가 없어요. 엄두가 나지 않아요. 염치가 없어요. 두려워요. 그래서 이 죄를 좀 어떻게 해결해 보고 싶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싶지만 나에게는 그런 힘이 없어요 라고 발버둥 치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너의 죄가 용서받았다. 너는 이제 나의 사랑하는 자녀요, 나의 사랑하는 성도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 놀라운 하나님의 선언과 선포가 나의 것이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애통하는 자에게 주시는 놀라운 위로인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나를 붙잡아 주시고 다시 세워주시는 위로를 얻게 되고, 또 이 불완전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냥 이 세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저 새하늘과 새 땅, 저 아름다운 천국을 예비해 두셨다라는 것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위로를 얻고 살게 하신다는 것이죠. 마음이 가난한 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애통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천국이 임할 것이요, 하나님의 위로가 넘칠 것입니다. 이런 하늘의 복을 다 누리는 사랑하는 우리 부르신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의 죄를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십시오. 그리고 그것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가난한 자, 애통한 자로서 하나님의 천국과 하나님의 위로를 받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말씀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말씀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이 죄의 문제를 보게 하시고, 그러나 이것이 나의 힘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봄으로 그것을 믿고 거기서 나의 죄가 해결받았다는 것을 믿음으로 소망하며 바라볼 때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와 회복하심이, 치료하심이 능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도록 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는 그것이 온 사람들만을 위한 십자가가 아니라 나의 십자가요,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이고 나의 모든 죄를 씻기신 능력인 것을 주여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라는 이 놀라운 말씀이 우리 부르신 모든 가족들의 아버지의 축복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가난한 마음을 주시고 죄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애통할 수 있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우신 위로와 죄 씻음의 축복을 얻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붙들고 거뜬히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